네 형제들이 니를 도왔다고 해서 네 형제들한테 뭘 갚으려고 들지 마라. 이 사회에 빛나는 일을 하고 살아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공답이 있다면 이것이 전부 다 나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에게 전부 다 돌려달라고 회향을 했지. 대성시대다. 대성불이 되어라. 옹졸하게 저게 다 갚았다, 갚았으니까 고맙다 해라. 이까고 들어묻다 기분 좋다 이지랄 하지 말고 좁은 인생을 살면 대성불이 안 돼. 홍익 인간들은 세상을 넓게 보고 사는 거예요. 이것이 대성불이라. 이강공익에 행하는 자들. 이강공익이라는 것은 널리 세세히 만세에 빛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회를 위해서 내가 불태우고 가야지 이것이 만세 천년 만년 동안 이것이 이 사회에 도움이 된다 이 말이죠. 이 공답을 전부 다 받아서 나는 스스로 해탈을 해갖고 천상으로 올라가는 아주 맑은 영혼이 돼가는 거죠.